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아, 만족도가 높죠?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다음 주에 개봉인데 어, 이렇게 먼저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배우분들이 여러분들 뵈러 오셨으니까요. 큰 박수 주시면 바로 입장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시민덕희 감독 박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렇게 오늘 날씨가 추운데 저희 영화를 먼저 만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돌아가시는 길 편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덕희 라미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어떻게 즐거운 시간이 되셨나요? 네. 아, 이렇게 불 좀 켜주세요. 불 좀 켜달래요. 안 보인대요. <laughs> 네. 아, 이렇게? 네, 아니, 이렇게 극장 가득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다음 주에 개봉인데 그 전에 여러분들의 힘을 조금만 보태주시면 네, 좋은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어, 정말 주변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아, 이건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하면은 죽을 때까지 무덤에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추운 와중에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복 받으실 거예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덕희에서 재민 역할을 맡은 배우 공명입니다. 아유, 이렇게 꽉 채워진 객석을 보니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스피싱 어, 아무 전화나 받으시면 안 돼요. 재민이 같은 애가 막 사기칠 수도 있으니까 아무 전화나 받으시지 마시고요. 어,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이게 잘, 예, 여보세요? 네, 잘 끊기네요. 네, 그 재밌게 보셨다면 지금 찍고 계시는 사진들로 저희 한 번씩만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날씨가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배우님 단상으로 한번 올라가세요.
아닌데 아직도 어두운데 <laughs> 어떡하죠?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사즈 친구 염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딜 가나 잘 보일까요? 저 생각보다 동안이죠? 네, 샵에 갔다 왔습니다. 네, 소문 좀 내주세요. 네, 이렇게 일요일 저녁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올 한 해 덕희처럼 사기당하지 마시고 보이스피싱 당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또 이렇게 우리 용기 잃지 마시고 올 한 해 정말 복 받으시길 제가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민덕희에서 박형사 역을 맡은 박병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이렇게 또 아직 안 보셨죠, 영화? 아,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또 보셔야죠. 한 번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또 이제 이번 주에 또 옆에 친구분들, 뭐 가족분들 다 같이 가서 또 재밌으셨으면 아, 또 다 같이 보는 그런 유도리를 한번 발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부터 추워진다고 얘기 들어, 들으셨을 거예요. 엄청나게 추워진다는데 오늘 가서 이제 다음 주 따뜻한 옷도 준비하시고요. 이제 식사 시간이 다 됐는데 맛있는 저녁 드시고 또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반주로 과음하지 마시고 내일 또 월요일이니까 소주 한 반병 정도로 오늘 끊으시고 그렇게 푹 주무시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잠시만요. <laughs> 하여튼 저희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저희 영화 이십사 일 개봉하고 설 때까지도 계속 개봉하고 계속 개봉해서 여러분 또 계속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몸 건강하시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총책으로 출첵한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총책한테 이렇게, 이렇게 박수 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왠지 죄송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어, 여러분 이 영화는 그 보이스피싱 예방에 참 도움이 큰 영화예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주변 어, 지인분들이나 혹은 그 부모님들 특히 계시잖아요. 어, 뭐 이런 전화, 이런 전화 뭐 받지 말라, 어? 조심해라 이런 말 뭐 열 마디보다 그냥 영화표를 끊으셔서, 예, 손을 잡고 극장에 오셔서 이 시민 덕희를 예매해 주시면 어떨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그러시, 그렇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 저희가 가기 전에 어, 배우분들이 포춘 쿠키를 준비했는데요. 어, 양이 많지 않지만 직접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이거 안에
어, 위험하니까 앉아 계세요. 네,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예. 이거 포춘 쿠키라서 뜯으면 안에.
자, 앉아주세요, 어머님. 네, 위험해요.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머니 이게 나오시면 위험해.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네, 위험하니까 앉아 계세요.
위험하니까 앉아 계세요. 다른 분들 똑같이 하세요. 어머니 이렇게 하시면 위험해요. 모범을 보이셔야 돼요. 앉아주세요. 앉, 앉, 앉아주세요. 진정하세요. 이거 행사 때문에.
네, 이제 어, 네, 마무리하고 네, 배우분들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전한 귀가하시고요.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러갈까요?
<laughs> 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들어갔던 문으로 나갈게요. 들어갔던 문으로. 들어갔던 문으로 나갈게요. 들어갔던 문으로 나갈게요.